답변이 3, 4개인 퀴즈. 세계 3대 도시는 어디인가요? 3, 2, 1, 0. 뉴욕, 도쿄, 런던. 이 세 도시는 경제적, 문화적, 역사적 중요성 때문에 세계 3대 도시로 언급됩니다. 세계 4대 문명이 무엇인가요? 3, 2, 1, 0. 메소포타미아 문명, 인더스 문명, 이집트 문명, 황하 문명. 인류 문명의 원류를 중국, 인도, 이집트, 메소포타미아의 네 갈래로 구분해서 말하는 관습적 표현. 세계 3대 미항은 어디인가요? 3, 2, 1, 0. 리우데자네이루, 시드니, 나폴리. 이 세 도시는 아름다운 항구와 해안선으로 유명합니다. 세계 3대 폭포는 어디인가요? 3, 2, 1, 0. 나이아가라, 빅토리아, 이과수 폭포. 나이아가라는 미국 캐나다 국경, 빅토리아는 잠비아, 짐바브웨 국경, 이과수는 브라질, 아르헨티나 국경에 있습니다. 세계 3대 영화제는 어디인가요? 3, 2, 1, 0. 칸, 베를린, 베니스 영화제. 이 영화제들은 세계적으로 권위 있는 영화제로 많은 영화인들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세계 3대 패션쇼는 어디인가요? 3, 2, 1, 0. 파리, 밀라노, 뉴욕 패션위크. 이 패션쇼들은 최신 패션 트렌드를 선보이는 행사들입니다. 세계 4대 성인은 누구인가요? 3, 2, 1, 0. 예수, 석가모니, 공자, 소크라테스. 동서고금의 으뜸가는 네 성인을 일컫는 말로 소크라테스 대신 무함마드를 넣는 경우도 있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